시작. 그렇지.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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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 위로 쭉, 쭉, 쭉. 하늘을 찌른다는 생각으로 쭉, 쭉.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힘들면 천천히 해도 되니까 포기만 하지 마세요. 하나, 그렇지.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하나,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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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5초. 둘, 하나, 둘, 하나. 괜찮아? 견뎌야 돼. 견뎌, 견뎌. 아, 네, 여러분 괜찮아요? 우리 물 한번 먹을까요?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우리 그럼 바로 마운틴 클라이머 해볼 거예요. 엎드려 주십시오. 엎드려 볼게요, 여러분. 우리 뛰는 거 말고 걸어줄게요, 이렇게. 위로 그냥 찍고, 찍고, 찍어. 오케이? 준비. 여러분, 무릎이 가슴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올려주세요. 알겠죠? 안 닿아도 되지만 최대한 올려달라는 뜻이에요, 무릎을. 그리고 항상 배에 힘 확 주고, 오케이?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앞에 의자를 잡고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준비. 시작! 둘, 하나, 둘, 하나, 둘, 배 힘. 여러분, 가자, 가자, 가자. 너무 많이 쉬었다. 가자, 마운틴 클라이머 가자. 우리 3초밖에 안 쉬었어요, 여러분. 가자, 마운틴 클라이머 간다. 준비. 여러분, 아직도 뭐 운동 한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운틴 클라이머를 빠르게 뛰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걷겠습니다. 힘들거든요. 오케이, 간다. 준비. 시작! 찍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신발 또 벗겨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무슨 일이야? 견뎌. 둘, 하나, 둘, 하나, 찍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엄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힘들 때 힘들다 말고 맛있다 외치자. 아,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 5초 남았다! 맛있다! 하나, 둘, 셋, 넷. 이불 갖다 주세요. 한숨 자게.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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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견뎌, 일어나. 여러분 눕지 마! 자지 마! 일어나. 와, 코피 아니야? 콧물이네. 가자. 여러분 가자. Best friend로 만들자고요. 오케이? 여러분들도 나의 best friend. Healthy friend. 건강한 친구들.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강의 때 만나요. 그럼 안녕!